예, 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난 지가 벌써 몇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3년 1개월 며칠이 걸렸는데 그 기간보다 더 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크라이나 전쟁은 2014년에 시작되었고 그 뒤에 계속된 전쟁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2022년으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3년 10월 7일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시작됐는데 휴전했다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곳곳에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대만이 언제 중국의 공격을 받을지 모르고 핵을 가진 북한이 우리 위에 있는 것은 굉장한 위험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려움이 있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구 역사 가운데 전쟁이 없었던 기간은 단지 7.8%, 3421년의 역사 가운데 268년만 전쟁이 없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크고 작은 분쟁은 꼭 전쟁이 아니라도 분쟁은 늘 있었습니다. 평화는 이렇게 얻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평화라는 말은 전쟁이 없는 그런 상태, 폭력이 없는 상태, 서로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는 상태를 평화라고 말합니다. 화평은 마음속에 갈등이 없이 평화로운 상태가 화평입니다. 세상은 화평을 원합니다. 화평을 원하는 분들이 여기에 다 앉아 있어요. 그렇지만은 화평을 얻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화평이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히브리어로는 샬롬입니다. 샬롬. 헬라어 에이레네는 평화, 평안, 평강입니다. 히브리어 샬롬은 갈등이 없는 것, 싸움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참 히브리어를 잘해요. 교인들이 뭐라고 인사합니까? 샬롬 이렇게 인사하는 거 보면은 한국말도 잘하죠. 히브리어도 잘하죠. 대단한 분들이에요. 하여튼 샬롬, 그렇게 평화를 나타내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을 만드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다. 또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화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 샬롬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삶의 영역에서 건강하고 온전하게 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샬롬은 평화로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부분에 건강과 온전함과 개인의 샬롬, 관계의 샬롬, 가정 안에도 샬롬이 있고 교회 안에도 샬롬이 있고 국가와 사회 안에도 양극화된 이 사회 가운데 샬롬이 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샬롬이 임하는 그 축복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샬롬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였지만은 이 샬롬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고린도서 5장 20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가 되었다, 사신이 되었다. 여기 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사신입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높으신 분들 앞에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다 대사님들이 앉아 계신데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당신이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우리 바꾸어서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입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의 사신입니다. 주한미국 대사, 주미 한국 대사, 이런 대사, 이 대사가 사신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다. 대사가 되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그리스도의 사신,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다 대사님들이에요. 여기도 대사님, 여기도 대사님. 무엇을 해야 되는가? 화평을 전해야 됩니다. 화목하게 하고 샬롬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참 하나님의 아들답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하나님을 닮은 성도들은 화평을 추구해야 됩니다. 화평을 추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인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이 화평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평화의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화평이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19장 38절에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흔들고 또 그 앞에 종려가지를 내려놓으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는 것을 그렇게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것을 찬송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듣기에 참 익숙합니다. 이제 성탄절도 가까워지는데 누가복음 2장 14절 목자들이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평화를 이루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특별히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에 사람들의 평화가 사라졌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고 나라와 나라들이 민족과 민족과 전쟁하는 평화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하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어떤 십자가를 지시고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원수된 우리 죄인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받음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게 되었고 사람들 사이에도 화평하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셔서 진정한 평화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앞에 서면은 심판받을 우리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우리 인간들이 서로 화평하게 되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중간에 가로막힌 담을 예수님이 그 육체로 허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또 사람들이 서로 화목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랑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 28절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랬어요. 아담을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라고 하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이지만은 한 분 하나님, 삼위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랬어요. 여러분, 참 우리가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아직 예수 안 믿은 분이 있습니다. 곧 예수 믿을 분입니다. 예수님 안 믿은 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화평을 이룰 때, 화평하게 할 때에 아, 하나님의 자녀구나 인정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았구나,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화평하게 하셨는데 그 화평 얼마나 귀한 것인가. 참 여러분, 예수님의 그 은혜가 있으므로 우리가 오늘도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고 또한 우리가 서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고린도서 5장 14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예수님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죽은 것과 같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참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이 화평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놀라운 그 사랑과 헌신과 희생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화평이시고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화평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신데 화평을 이루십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가운데 세 번째 화평, 저랑 따라서 하겠습니다. 화평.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화평인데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충만한 열매, 성령의 열매가 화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화평이시고 예수님이 화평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성령님이 그 맺어주시는 열매가 화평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 화평을 이루는 것이 당연하다 그 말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있으면 거기에 화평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화평해야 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거룩해야 된다. 여기에 따르라. 그 말은 추구하라. 그것을 이루라. 화평함을 이루고 거룩함을 이루라. 화평을 이루는 사람 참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자, 어제 예배를 위해서 참 준비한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또 집에서 오늘 교회 나오기 위해서 성도님들 그래도 세수도 하시고 머리도 쫙 이제 거울 보고 이렇게 혹시 머리 올라간 건 없나, 저처럼 올라간 건 없나 이렇게 하고 옷도 잘 입고 예배를 위해서 봉사한 성도님들, 오늘 예배 나오기 위해서 참 기도도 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지 이렇게 나온 분들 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냥 체육복 입다가 교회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깨끗하게 단정하고 이게 다 예배를 위한 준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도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화평이 그냥 이루어지겠는가? 화평을 위해서 수고할 때 그 화평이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마가 안 되면 아빠가 해야죠. 엄마 아빠가 못하면 자녀들이라도 해야 되죠. 누군가는 밥을 해놓고 누군가는 반찬을 해놓고 누군가는 설거지를 해놔야 아침에 밥을 먹잖아요. 화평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며 화평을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성도들의 헌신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는 화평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아, 화평이 필요하구나. 화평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화평을 이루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평을 이룰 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존재가 된다. 아, 닮았구나. 참 여러분, 제가 설교하는데 제약이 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또 설교 듣는 청중 가운데 또 있기 때문에 참 말을 안 하기도 그렇고 하기도 그렇고 저를 닮은 사람이 좀 있습니다. <laughs> 뒷모습이 저를 제가 볼 땐 안 그런데 뒷모습이 저를 닮았대요. 근데 이 말도 자꾸 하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왔는데 그걸 말하면 불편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화평을 이룰 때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을 닮았구나 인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와, 읍천교회 교인들 정말 화평을 추구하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렇게 인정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화평을 이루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정말 내 아들, 딸이구나. 정말 날 닮았구나. 내가 이 화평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여 이 화평의 열매를 이루려고 하는데 읍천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화평을 위해서 기도하는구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평의 그런 화평을 이루는 그 열매를 거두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인정받는 것 자체가 축복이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골로새서 1장 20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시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피로 화평을 이루는데 만물이 하나님과 화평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서로 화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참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안 계셨다면 우리는 날마다 두려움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높으신 하나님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우리는 죄인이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이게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죄인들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갑니까? 예수님이 계심으로 담대히 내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 앞에 내가 달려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큰 은혜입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에는 원수를 갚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원수와도 화목하고 또 불편한 사람과도 화목하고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주보에 말씀 요약이라고 적었어요. 몇 글자 안 됩니다. 그런 이걸 읽고 어떻게 화평하라는 건가? 이제부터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전하는 이 말씀을 들으면 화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제 여러분 실천사항이에요. 어떻게 화평할 것인가? 야고보서 1장 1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화평하기 원한다면 말하기를 더디하고 듣기를 속히하는, 그리고 성내기를 더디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말을 많이 하면 안 돼. 뭘 많이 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뭘 해야 됩니까? 들으십시오. 할렐루야. 그럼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성내기를 더디하라. 자, 그리고 또 화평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언 20장 19절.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저 여러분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잠언 20장 19절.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화평하기 원한다면 입을 말을 많이 하지 말고 또 남의 말도 하지 말고, 그러나 듣기를 속히하고 그리고 성내기를 더디하라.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느 분에게 어느 목사님에게 교인이 가서 자기 하소연을 했어요. 그리고 나오면서 목사님 방을 나오면서 그 교인이 말하는, 목사님 정말 말씀 잘하시네요. 자기 혼자 말 다 해놓고 목사님 말씀 정말 잘하시네요. 그리고 나왔습니다. 반응이 없으니까 제가 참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 목사님이 말을 들어줬는데 내 말을 들어주신 목사님 고맙습니다. 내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 말. 그러고 나서 말을 뭐라고 합니까? 목사님 정말 말씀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누구 말을 듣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을 찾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읍천교회 목회자와 성도님 여러분, 남의 말을 들어주는 노력을, 그 수고를 하는 평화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어떻게 실천하는가? 저도 <laughs> 어렵지만은 집에 가서 말을 들어주고, 교회에서, 구역에서 말을 들어주고, 남의 다니면서 남의 말하거나 남을 자꾸 그 앞에 대놓고 말하지 말고 남의 말을 들어주고 성내기를 더디하고, 이러면 화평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평화를 이루게 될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을 생각하면은 예수님처럼 하면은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 예수님을 본받읍시다. 우리 같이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읍시다.
우리 가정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처럼 하나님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읍천교회에서 예수님 하신 것처럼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구역에서, 전도에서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여러분 다니는 회사와 직장과 이 지역사회에서 십자가 진다면 화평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보게 되면 모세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시내산 아래에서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으로 된 송아지 앞에서 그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론이 잘못을 하였는데 그 금송아지 우상을 보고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금송아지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내가 이 백성을 진멸하고 모세 너로 시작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도 하시지만 멸망도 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모세가 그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면 사람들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인도해서 광야에서 멸망시키려고 인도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 비록 저들이 잘못하였어도 하나님의 그 영광과 이름을 위하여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40일 낮, 40일 밤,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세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화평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면은 이 모세가 죽을 힘을 다해서 여러분 40일 기도하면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저는 21일을 금식해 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40일은요 목숨을 걸어야 돼요. 이 모세는 범죄한 우상 숭배한 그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 범죄한 백성들을 놓고 서로 화평하게 하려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했는데, 사랑하는 우리 읍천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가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고 헌신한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고 모세는 40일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평화를 만들 때는 우리 자신을 죽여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의 정욕, 우리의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 욕심을 이루지 않고 화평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국에 오래전에 스펄전이라는 스펄전 목사님 계셨습니다.
이 스펄전 목사님이 스데반의 순교에 대해서 사도행전 7장 설교를 했는데 이 설교가 마치고 나서 어떤 교인이 스펄전 목사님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하나님 뭐하고 계셨습니까? 물었어요. 여러분 한번 마음으로 대답해 보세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하나님 뭐하고 계셨을까요? 은혜롭게 대답할 수 있겠죠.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스데반에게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스데반이 순교당하지 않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이 스데반은 죽어가면서 그 사람들을 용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스데반에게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화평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그 일, 용서와 사랑의 이 스데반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평화를 지키는 것 얼마나 어려운가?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자라가야 되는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힘써 지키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스푸다조라고 말을 합니다. 힘써 지키다. 힘써 지켜야 됩니다. 힘써 화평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스푸다조라고 하는 힘써 지키다는 말이 얼마나 힘든가. 힘써 지키는 것, 이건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화평을 이루지 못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화평을 이루지 못했을 때 다시 힘써 화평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화평을 이루지 못하면 그것이 당연한 거예요. 화평을 이루지 못할 때 실망하지 마시고, 아, 이게 나의 인간의 모습이다. 이게 내 모습이다. 그러니까 화평을 이루는 것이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고, 화평을 이루는 것이 예수님 닮은 모습이고 하나님 자녀의 모습인데 내가 못하는 것이 당연하지. 그러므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화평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평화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어떻게 우리가 평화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읍천교회와 우리가 사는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기에 우리 헌신이 필요한데 하나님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 스푸다죠. 온 힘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이것을 해내는 그런 우리 모두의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찾습니다. 화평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찬송 288장을 부를 텐데, 그 찬송 부르기 전에 여러분 헌금할 때에 여러분 안에 있는 이 초청 대상자 카드 그거를 좀 적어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런 말을 들었어요. 적은 목표를 이룬 것보다도 큰 목표를 이루지 못한 것을 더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라. 제가 예를 들어서 50명 써내고 5명이 온 거를 실패라고 보지 말고, 한 명 써놓고 한 명 데려온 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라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겠는가. 초청자를 적어놓고 초청하지 못했다고 절대 책임을 안 묻겠습니다. 제가 책임을 물으면 목사님 기억해 보세요 이렇게 <laughs> 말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이름이 중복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는 사람들 가운데 이 초청 대상자에도 이름이 없다면 그 영혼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가족 가운데, 친구 가운데, 이웃 가운데 읍천교회를 다니다가 수년 동안 교회를 안 다니는데 초청 대상에도 이름이 없다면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분들의 이름을 기억해서 볼펜이 없으면 옆에 분 빌려갔다가 그래서 헌금을 하는 시간에 같이 넣어주시길 바라고, 초청해 주시고 또 안 돼도 또 다시 초청하면 돼요. 그러나 우리들이 화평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 초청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초청장은 필요하시면 저기 더 있으니까 더 많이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이 찬송 288장 같이 찬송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